이도 저도 못하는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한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 바꿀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말을 물어보지 마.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하고 뜨거운 가슴이 날아왔네. 이도 저도 못하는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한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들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 멈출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말을 물어보지 마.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하고 뜨거운 눈물이 날아왔네.
뜨거운 가슴이 말랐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어버이날.
어버이날이요? 아이고 큰일 났네. 오늘이 여기 뭐야 저 어린이날이에요.
내 생일.
삐약이들 날. <laughs>
내 생일.
자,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오셨으면은 박수도 치시고, 자, 흥얼흥얼 대고 엉덩이도 흔들어야 건강에 좋은 겁니다. 아셨죠?
네.
자, 응원을 저한테 박수를 많이 쳐주시는 게 제가 응원해 주는 거예요. 아셨죠?
네.
예.
원래가.
아, 그러면은 다음 곡은 또 박우철 씨의 세월에 던진 사랑. 자, 한번 주세요. 가슴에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가버린 사람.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 묻지 말아요. 감사합니다.
가슴에 웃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돌아간 사람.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 웃지 말아요. 세월에 던져버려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노래 뭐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은 여기 조금 이제 민요품 있는 거 홍랑 한번 주세요. 예, 반키만 내려주시고. 네, 약간 어렵습니다. 예. 도전 정신에 대한 거는 해봐야 돼. <laughs>
안 봤는데, 안 만져봤는데.
지난 사랑 지난 정을 버리고 떠나갔나요? 백년이 흘러가고 천년이 가도 나는 그대 여자랍니다. 소리 없이 울면서 지샌 방울방울 이뤄보내노라. 지난 천년 진년 어이 두고 떠나갔나요? 백년이 흘러가고 천년이 가도 나는 그대 여자랍니다. 두견세보 아리랑 여기 서서 태양의 두견세보 아리랑 여기 서서. 아유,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안 해도 불러요. 앵콜, 앵콜.
빤스 색깔이 궁금해요.
앵콜, 앵콜.
빤스 색깔이 궁금해요.
반스 색깔이요? 깜짝 반스요.
까만색인데, 까만색인데.
까만색?
김민학 씨의 더하기 곱하기를 불러달랍니다. 아, 이거 5만 원짜리 줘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정성껏 불러야 되겠는데? 예? 아이고.
아니는 아니고 얘기예요.
직원이 열심히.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 말아라. 내 사랑이나 더한 것보다 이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또 다른 사랑 어디 있겠니? 나에게 너뿐이란다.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 마라. 내 사랑이나 더한 것보다 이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또 다른 사랑 어디 있겠니? 나에게 너뿐이란다. 또 다른 사랑 어디 있겠니? 나에게 애화가요? 아, 애화가? 예. 여러분들 애화가 어때요? 괜찮아요 노래?
네 노래까지 있는데 한 번씩만 찍어야지.
여기 남자 키에서 하나만 내려주세요.
애화가 애화가 세 개 달라 그러라고.
애화가 아, 세 개를 달라 그러라고. <laughs> 노래 신청했어. 아, 그래 노래 좀 줘야지. 원매.
언제나.
야, 그대로 당하네.
<laughs>
야, 아유, 우리 저보.
아까 한 대로 그대로 당하시네.
아, 원래 가는 거예요.
저보. 에이, 찼다 내려.
내 꽃도 장미꽃도 하루하루 어찌하지 마. 우리 그 얼굴 사랑 것이 제일 좋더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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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보세. 어차피에 쉬가 푸른 바람 좋아라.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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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 하지 말 돈 내려.